아, 장모님, 뭐 자주 뵈지 못하고 어쩌다 이렇게 와가지고 아, 제대로 모시지도 못하고 그냥 가게 되네요. 아무튼 뭐 장모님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예, 아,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엄마! 저 왔어요.
예, 동자마 왔어. 아이고, 어서 와요. 엄마 방에 계셔요. 내 머리 감아야지.
아, 이거 여기다 놓으시면 어떡해, 이거 지저분해서.
여기 깨끗해요. 여기 닦았어요. 항상 난 여기서 해, 이렇게. 잘해요.
아이고.
여기 항상 이 자리.
아니, 도마에다 하지 그걸 왜 거기다 해.
에이, 더 많아. 얼마나 좋은데 반들반들 닦아 맨날. 이다가 해. 항상 이다 해.
좀 줘봐요. 제가 할까요?
아니 아니. 내가 이제 알아서 해야지 뭐. <laughs> 동지 엄마가 뭘 할까요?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아유, 그렇게.
걔 다 벗겨졌다.
이거는 철이라 벗겨져도 상관없는데 여기는 그거 하는 거잖아.
음,
누룽지 막 굽는 게.
음.
이 기름도 하나 안 둘리고 이거는 무쇠야 무쇠. 암만 해도 상관없는 거 무쇠.
이거를 풀어야지, 후드를.
틀지마 아직까지 안 하니까. 아직도 안 합니다.
티비에서는 피자 막 이렇게 막 돌리잖아, 손으로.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나는 그런 재주는 없거든요. 돌려보자, 안 그래도. 됐어. 나 이제 이쪽으로 가봐. 치즈가 이거 두 개 세상에 칠천 원 넘대. 삼천 원도.
그 피자 치즈가 있는데?
어디가 못 봤어요. 암만 봐도 없더라고. 자기는. 피자 치즈 찾으니 없어.
음, 피자 치즈로 해야 되는데.
예. 예, 이 치즈도 좋지 뭐.
이 찐득찐득 안 하잖아, 이거는.
이것이 덜 찐득거린다고?
음.
그 피자 치즈 아무리 찾아도 안 그래도 못 찾았어.
거의 파는데.
그런다고요? 물어볼 걸 나도.
예. 줘요. 내가, 아니, 내가, 내가 할게.
물어볼 걸 나도.
자르지 마. 아니, 아니, 자르지. 이거 내가 할게.
피자 치즈 또 몰라서 안 갖고 와.
응?
어, 몰라서.
응.
그걸 물어볼 걸 거기서 피자 치즈 어떤 거냐고.
물어보지.
아무리 찾아도 없어. 그거는 그거 있었더만.
이렇게 봉투에 들었어요.
아,
이렇게 판, 네모나게 든 게 아니고, 음.
응, 응.
있는 대로 뭐.
있는 대로 해먹자. 있는 대로 해먹어.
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뿌려지지가 않는데? 이거 그냥 썰어요, 그냥?
응, 썰어야지 뭐. 아, 오늘 치즈 잘못 샀구나.
음, 이게 안 되는데.
음, 정말.
뭐 썰라 그러니까 뭐. 이게 찐득찐득 붙어가지고.
응. 내가 가을에 주워다 놓은 거 그거. <laughs>
이거를 주워왔다고 호두를?
그 호도 주웠잖아요.
어디서요?
저기 호도나무 있어요.
너무 웃긴다. 어디 있어요, 호두나무가?
저 공원 옆에.
네, 뚜껑 덮어야지 뭐. 이거 너무 많이 들이지 마라. 계란말이 자꾸 들이네. 이거 그만 들여.
아니, 이거 하나예요.
<laughs> 하나예요?
이거 잘라서, 응, 잘라서 드린 거예요.
<laughs> 그만 들이세요.
내가 할게.
자, 이제 그것만 잡수시고 이제 촬영 감독도 드세요.
그냥 놔두세요, 이대로 하.
응.
응.
아니, 김치는 어떻게 하고. 오늘 오전에 이거 단추 달아놨어요. 되는데. 오전에 그거 해놓은
엄마 안 자? 엄마 안 주무세요?
좀 주무셔야 되는데.
안 졸려, 엄마?
네 시네 벌써.
안 졸려?
안 주무실 때도 있고 어떤 때
원래 저녁 잡수시기 전에 주무시잖아요, 한숨.
응, 아니 옛날하고 틀려요. 어떤 때는 자고 어떤 때는 안 자고. 주무시게 싶은가 하고 물어보면 계속 안 주무신대.
응.
졸면서도 아니래. <laughs> 그 눕혀야지.
근데 눈이 지금은 안 졸리신 것 같은데? 졸려, 엄마? 졸려, 안 졸려?
이거는 뭐
응? 뭐? 왜?
안 보자.
아파? 어디가 아파? 여기 눌러서? 뭘 아파, 아프긴. 뭘 아파? 안 아프지? 안 아파. 깨병이 깨병. 어? 안 아프지, 뭘 아파, 아프긴. 이거 눌렀다가 아파, 이렇게?
엄마 여기 있어서 서운하시지 않아요?
네. 네, 많이 보고 싶죠. 많이 보고 싶고 음식도 많이, 엄마가 한 음식도 많이 그립고.
아,
네. 근데 이번에 와서 엄마도 한 음식도 먹어보고 하니까 정말 좋아요.
아.
환갑, 환갑 잔칫날인데 어제 보니까 친구분이랑 친척들도 많이 오셨더라고요. 엄마도 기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고 정말 좋았어요.
그러면 엄마 보신 거는 지금 몇 년 만에 보신 거예요? 꽤 됐죠? 아기 낳고.
그쵸. 아니요, 겨, 제가 결혼식 때 엄마가 한, 중국을 한번 가신 적이 있었어요. 그때가 이천구 년에, 이천구 년이니까 지금 삼 년 이제 넘었네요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아, 아.
예, 삼 년 넘었네요. 삼 년 만에, 삼 년 만에 <laughs> 딸까지 둘러 이렇게 큰 애가. <laughs> 눈 떠봐. 눈 떠야 가지. 눈 안 뜨고 어떻게 갈래? 울지 마. 울면 뚝. 이거 보자. 이거 보자. 이거 아, 예쁘다. 아, 여기 할머니가 뜯는데 <laughs> 눈 안. 예. 아, 예쁘다. 이거 봐라. 이거. 이거 예쁘다. 이거 봐.
흰 게 있었는데. 아줌마! 아줌마! 아줌마!
아유, 할머니 옷 내가 찾아야 옳게 찾지. 여기 밑에요. 너무 아니면 이거나 이거나 두 가지 중에서 입혀야 돼.
엄마 팔 들어.
올리시고, 자, 내리시고, 자, 팔소매 좀 걷어드릴게요. 걷으시고 똑바로 하시고, 옷 갈아입었으니 주무셔야 주무셔야죠.
주무셔야 되죠? 응.
예.
더 가깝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괜찮아요?
괜찮아요.
도와드려요?
아니, 저 혼자 해도 됩니다. 혼자 해도 됩니다.
너무 멀지 않아요?
안 멀어요.
어이구야.
자, 다리 힘 주시고. 다리 옳지. 그렇지.
그게 안 묶으면은 낮에도 막 기저귀 뜯으시네.
예, 다 뜯어요. 낮에도 다 뜯어요. 저번 날 낮에 이거 이거 새 거 깔아드렸는데 싹 뜯어버렸어요. 안 좀 주무셔요. 예? 예.
이, 이게 날카로워가지고 손 대니까 피부가 다, 응? 다 긁었잖아 거기. 이봐 이봐 여기 날카로워가지고. 말을 해야지 왜 자꾸 말을 안 해? 어? 엄마 왜 자꾸 말을 안 해? 말을 해야지. 어? 아 이쁘다 이렇게 말을. 어? 손. 자꾸 말을 해야지 왜 자꾸 말을 안 해? 여기 왜 부딪혔어? 어? 수염 난 거야, 수염. <laughs> 턱 수염 난 거야, 진짜. 어? 깍지 끼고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으쌰. 자, 돌고, 으쌰. 자, 하나, 둘, 셋. 으쌰. 응. 왜 아파? 아샤. 응. 너무 내려갔는데? 올라가야 되는데 좀? 아샤. 조금. 나 아, 이렇게 밀어야지. 조금 올라가자 엄마. 안 돼. 다시. 다시 해야 돼. 너무 내려갔어. 오이샤.
내가 뒤로 갈게. 응. 잠깐만. 응. 응. 이렇게. 이렇게. 됐다. 아이고 힘들어. 힘들어. 저기 다 썩었네. 저기도 썩고. 아이씨. 환기시키면 안 썩는데 저기 계속
닦아야 돼.
왜 저렇게 썩었는데도 저기. 아이씨. 어떻게 저렇게 모르겠네. 아이씨. 구석이어가지고 또. 여기 마루가 다 썩었네. 아줌마.
예.
아니 이거 여기다 물 주셔가지고.
예.
말르면 괜찮아.
에?
말르면.
아니야, 여기 시커멓다니까?
샜던가 봐.
이거 봐.
저쪽 거, 저기 내간 거, 저기 샜어. 여기는 샌 거 하나도 없는데, 저 그때 초가을에 그때 그런가 봐.
안 돼, 안 돼. 이거 여기서 키워.
요거 꺼내가야 돼.
아니, 왜냐면 여기서 자꾸 키우시면은 이거 그래도, 아니, 왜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이쪽도 다 그런데? 이거 봐, 아줌마.
예?
여기도 다 그래요. 여기도 뒤에 다 그러잖아.
음,
여기서 키우시면 안 돼, 이거.
다 들여놔야 돼.
음. 아니, 왜냐면은 이거 하면은 이거 쪼, 조그만 몇 개 갈면은 이거 백만 원 달라 그러거든요.
알았어.
이거 안 돼, 위험해가지고. 이게 나중에 물이 다 닿을 수밖에 없다고, 이게.
요, 요거 좀 떠밀어봐.
여기도 다 들떴잖아.
떠밀어봐.
잠깐만.
확인해가지고 아예 내가 할 거야.
끈이를 끊어.
아니 이거를 어떻게 다 옮겨 심으셨어요? 이거 하기도 힘드셨겠다.
이거는 못 가져와요. 가만있어요.
잠깐만.
이거 놔두고 잠깐만.
다 치워. 나로 방에서 안 돼.
음, 여기가 다 썩어가지고 이게 아니 이게 왜냐면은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계속 물을 주시니까 음. 나중에 이게, 이게 결국 물이 안 달 수가.
맞아.
어, 잠깐만.
허리 다쳐야.
나의 응.
어우, 뿌리가 그냥 엄청 깊게 해놨네.
예, 예.
그거 옮겨 심었는데도.
예.
아니 그냥 밖에 내두면 되는데 그거 뭐 또 막 그렇게 해요 또.
한번 한번 공사하려면 이게 그렇게 공력이 들어요.
에?
그래서 흙이 많으면 갖다 버려야 되겠다. 흙도 많은 것 같아.
흙도 엄청 퍼오셨네.
그거 여름에 뜨거운 여름에 <laughs> 저기 가서 켜 퍼오느라고 저 상대빌 앞에 그거 어디야?
응?
그거 끌고 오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가.
아니 그냥 여기 옮기기만 하면 되는데.
에이씨, 다 끊어졌어.
봐.
못 써, 못 써.
아니 왜 또 그걸 또 그, 하면 될 거를 또 다 또 그래.
응?
그냥 내놓으면 되는데, 내놓으면 되는데.
응? 에이구, 그렇죠. 그렇죠. 저녁에 춥고 하면 다 얼어버린다고 아무리 그래도 근데 못 써. 좀 이따 뽑아버릴 거야.
아니 우리 집은 이쪽에다가 이렇게 해놔도 안 추워가지고 잘하던데 겨우 내내.
안 키워봐서 나 그렇게 해요. 그렇게 안 키워봐가지고.
아니 그냥 뭐 죽든지 내버려 둬보지 뭘 다 또 뽑아버려 그렇게.
에이, 못 쓴다니까 그거. 못 써요, 못 써. 그거 오래된 거라. 이쪽 거는 생생하잖아. 어차피 뽑으려고 했어. 뽑아버려. 속 시원하게 그냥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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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끊어버리면 돼.
아 이거 흙, 아 잠깐만. 아, 아이, 아, 그럼 다 망가지잖아.
다 망가뜨려버려. 이자는 소용없어요. 두 개는. 그건 놔두는 게 이거 어차피 뽑으려고.
아니 그래도 거기 꽃 폈는데 그냥 아이고.
어차피 이거 뽑으려고 했어. 이 두 개는. 못 써, 못 써. 안 그래도 뽑아버려. 일반 일반 키우지도 못하고 어차피 이 두 개는 못 써.
그래도 다 망가지잖아요, 그렇게 하면.
다 뽑아버려. 싹 뽑아. 요거는
아니 그냥 바깥에만 옮기, 이거만 옮기면 되는데 왜 괜히 또 미안하게 그걸 왜 또 다.
아니야, 어차피 뽑아.
네?
그래. 그날 그래.
응?
응.